남양주 시립합창단과 함께하는 브런치콘서트 2013 첫 공연이 2월 15일 와부 주민자치센터에서 시작됐습니다. 조금 쌀쌀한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자녀들과 함께 공연장을 찾아온 시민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시립합창단의 이날 첫 공연은 새로움으로라는 주제로 사랑의 인사, 갑돌이와 갑순이 등의 노래를 들려주었습니다. 남양주 시립합창단은 매달 브런치 콘서트뿐만 아니라 남양주시 지역 곳곳에서 펼쳐지는 행사에서 시민들에게 감미로운 목소리를 선보여 왔는데요. 올해는 시립합창단과 함께하는 시민합창교실도 운영한다고 합니다. 점심시간을 이용해 지역 주민과 직장인들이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남양주 시립합창단의 브런치 콘서트. 매월 다양한 장르의 곡들로 시민 여러분을 찾아간다고 하는데요. 2013년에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좋은 음악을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